음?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광장수입니다. 오늘은 라이벌에 제가 왔는데요. 라이벌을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좀 정말 많이 이렇게 플레이를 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복귀 소식 알려드리고자 라이벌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일 대일 달려볼까요? Let's go! 뭐냐? 야, 렉이 있으면 안 돼. 아니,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들? 라이벌 초반부터 진짜 나의 앞길을 막는, 허. 제가 또 열심히 해서 총검을 얻었기 때문에 총검으로 그냥 학살해버리는 그런. 한 대 맞췄고. 아! 어, 어디서 감히 말없이 바로 빡 집중해가지고. 네, 한판 지니까 바로 나가는 클래스 보여주면서. 자, 접근이 또 모바일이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도록 하지. 에, 뭐라는 거야? 네. 상대가 가만히 있네요. 저격 오토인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어우, 쉣. 뭐야, 총검이 저거에 막히나? 뭐지? 아, 얘 나갔네요, 또. 아니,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오토거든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은데. 자, 또다시 잡혔고요. 이번에도 아까와 메타는 똑같습니다. 총검이 사기라는 거 여러분들께 몸소 보여드리고자.
아, 오케이. 예, 얼렸어도, 예, 총검으로 마지막 타 때려버리면서 어디로 접근해야 할까나. 네, 바로 얼음 광선 피해주고, 네! 네, 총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는군요. 총검은 이렇게 이도리로 써야 한다요. 오, 쉣! 튀어주고 일단. 나이스! 어우, 죽을 뻔했네. 오케이. 피해주고. 어딨어? 뒤에 있어. 단검이었으면 죽었겠는데? 방금은? 예, 이번 판도 무난하게 이겨버립니다. 계속 총검만 보이는, 보여드리는, 어, 뭐야? 교사가 왜, 왜? 뭐, 총검 쓰지 말라는 신에 계신 것 같아요. 응? 오케이, 한 대. 한 대만 더! 아이! 넌 이미 죽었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쇼티! 쇼티 익숙해져가지고 쇼티 아니었구나. <laughs> 아, 쇼티로 바꿔야겠다. 어. 연막! 단검 들고 쫓아오시겠다. 어, 저기 있네. 아니, 어디서 오신 거야? 저기다. 오케이, 한 대.
Nice shorty. 예, 이래서 쇼티가 좋습니다. 예. 아, 연막을 해야 하냐. 뭐야, <laughs> 나갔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하하. 예, 이래서 <laughs> 쇼티가 좋습니다, 여러분들.